자, 재본 계정 들어왔고요. 이제 2500 다이아로 최상급 하나만 구입할 수는 있습니다. 최상급 하나만 구입할 수는 있어요. 최상급 한 개. 최상급 하나를 구입할 수 있고, 일단 제목을 수정했으니까 일단 80만 골드는 5번을 또 살 수가 있어요. 일단 5번 구입하고요. 그것이 7만 골드 안 깼네. 됐어. 다 17개 샀고요. 일단은 이거를 한번 받아보죠. 자, 선택을 뭐 받지? 일단 700 다이아 얘랑 슈엠프 12 해랑, 나머지 하나는 뭐 받을까나? 마스터 연비 받을까? 마스터 연비에서 뭐 나오나 모르겠는데, 일단 나중에 선택하고 마스터 연비스에서 뭐 나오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스터 연비, 마스터 연비 10종, 간탈, 천방, 75천지, 신무탈, 신곤방, 이렇게 나오고 있고, 반무, 이것도 완전 쓰레기라고 봐야겠고요. 이건 쓰레기라고 봐야 될 것 같고, 저는 뭐 이렇게 받겠습니다. 슈엠프 12회랑 다이아 700개를 받고, 자, 그럼 햄템 각성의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성의비 복귀권 바로 뽑아보도록 할게요. 가보겠습니다. 노란 신발만 나오면 더 이득이죠. 갑시다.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초증? 일반 초증밖에 없나? 자, 우선은 이거죠. 햄템 재탕 이벤트. 각성 햄템의 연비 선택 저격 이벤트. 풋볼슈 불법으로 포션 10개를 뽑아라. 일단 A 일반 포션 나왔고, 최상급 포션 10개 수리시, 이것도 각성 햄템 5종 선택 박스에서 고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얘도 최상급 포션 10개 모으면은 연비에서 고를 수 있고요. 이제 새로운 보조비 나왔어요. 새로운 보조 75% 내 땅 천지. 일단 75% 내 땅 천지시 나왔고요. 그리고 60% 신곤방 그대로 나왔고, 본도면허 그리고 속바의 제호, 그리고 대출키. 일단 신모접이 나오는데 75% 내땅 전직만 나왔어요. 75% 내땅 전직. 그리고 3개씩 이거 추천 캐릭터 5종 고를 수가 있고요. 상급 포션 풀강 찍음 2개, 풀강 찍으면은 슈엠포 2회 받을 수가 있고, 일반 포션을 풀강 찍으면은 1개로 깔 수가 있어요. 1개 깔 수가 있어요. 1개. 일단 큐브는 다 됐고. 어우, 야, 그렇지. 배따이어 또 주네. 와우. 야, 배따이어 2연속 나오네. 어우, 신기하다. 일단 첩보 받은 거 한번 보고. 요. 자, 그렇다면은 햄템도 딱 다 싹 다 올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최상급 포션은 몇 개가 나올 수 있을지. 꽉 차면은 비엔템을 다 팔면 되니까. 자, 그럼 최상급 포션은 몇 개가 나올 수 있을지. 지금 햄템 재탕 이벤트고요. 아이템 8개, 상급 2개, 일반 6개. 꽉 찼나? 아, 꽉 찼네. B한테 팔면 돼. B한테 너무 많아. 자, 됐고요. B한테도 다 쌌다 팔았고. 자, 그렇다면 선물 햄템 마저 까볼게요. 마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S 최상급이 안 나왔어요. 한 개. 하나도 안 나왔어요. 지금 일반 포션하고 상급 포션만 나왔어요. 그리고 나머지가 안 나옵니다. 나머지 안 나와요. 자, 최상급 포션은 몇 개가 나올 수 있을지. 자, 25개 결과는, 아이고, 상급 몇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그리고 일반은 18개네요. 일반 18개. S는 하나도 안 나왔네. 아, 나 S 하나도 안 나왔네. 아, 야, S가 안 나왔어. 와, 너무 안 돼. 야, S가 안 나와, 하나도.
또다시 쓰러져도 다시 일어날 거야.
그럼 얘도 한번 까보자. 4번 깔 수 있네. 차건,
비바람 몰아쳐도
더트패, 감자차. 감자차. 어우, 야, 얘도 상금 하나만 더 먹으면 되네. 상금 하나만 더 먹자. 그리고 30점이 포션이네. 일단 이것도 할인 까보고 마친 걸로 하자고요. 에이씨, 안 나왔네. 취소. 30장 하나 까보자. 일반. 뭐 일반은 잘 주긴 하네. 전다 여우리 좀 하자. 상금 3개. 근데 S가 안 나와. 와, 최상금 진짜. <laughs> S가 안 나온다. S가 안 나와. 일단은 S에서 S풀 연빛을 획득했고. 와, 최상금 안 나온다. 자, 그럼 햄템 좀 강화해볼까요? 일단 상급. 일단 에이플 술샷 넣어서 불강을 딱 해주고. 얘도, 아, 맞다, 씨. 아까 패키지 샀지. 80만 골드. 하지만 중복 캐릭터를 팔면 되지. 팔면 되지.
백민국님 환영합니다.
아시엘이 왜 이렇게 많아졌냐? 이거는 다 완전 중복이네. 일단 한시야 2장 팔고, 비안난 2장 팔고, 하나씩 남기고 팔게요. 뭐 도치도 많아. 뭐 이렇게 정도 팔고, S 캐릭터도 팔자. 너구리. 일단 도치도 뭐 됐어. 됐어, 됐어. 자, 강화 때리자고요. 4강 해주고. 됐어. 자, 그럼 교환 좀 할게요. 이거죠, 이거. 슈엠프 2개. 안 나왔네? 아니, 엔텐 강화지. 아우, 일반권 너무 많네. 일반권 많네. 일반권은 풀강 잘 되네. 그래도. 아이고, 취소. 풀강. 일단 한 5.
딴맛게 쓰겠는데? 딴맛게 쓰겠다.
사랑받기 위해서
어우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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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다시 태어난 거죠. 지금 이 순간
그렇다면 뭐
행복한 사람은
S 캐릭터 좀 팔자. 어차피 이벤트 할 필요는 없잖아. 다 팔게요. 하하하하. 너무 많아.
난 이 꿈 안에서
다다다다다다다. 어차피 다시 얻으면 돼. 어차피 다시 얻으면 되니까. 요. 하하하. 자, 그럼 교환 좀 할게요. 풀간 찍었고 10개. 나 5번 교환할 수가 있어요. 에이플 노른자 그리고 사이 S풀 채권장애. 아이고 아이고, 이런 이런. 자, 이렇게 해가지고요. 지금은 안 나왔어요. 안 나왔어요. 안 나왔고요. 일단은 본계정 스케줄은 여기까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재상금은 이제 더 이상 안 나오네요. 안 나와요. 자, 그럼 내일은 별사탕 만개 채워서 슈엠포즈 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본계정 스케줄은 여기서 마칠게요.